지금부터 저 뽀로로와 우리 친구들이 신나는 싱어롱쇼를 시작할 텐데요. 시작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 뽀로로와 몇 가지 약속해요. 첫째, 불이 꺼져도 울지 않기. 둘째, 신나게 노래 따라 부르기. 셋째, 위험하니까 무대 위로 올라오지 않기. 자, 우리 친구들 약속할 수 있죠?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친구들이 뽀로로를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뽀로로! 오늘은 저 뽀로로와 숲속마을 친구들이 물놀이하러 가는 날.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신나는 하루를 보낼 거예요. 얘들아, 빨리 출발하자! 출발! 출발!
우와, 뽀로로다. 재호야, 안녕 해야지, 안녕. 어, 뽀로로 손 잡았어? 가서 손 잡아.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함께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뛰어놀자 뽀롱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꼭꼭 숨어라 숨바꼭질도 친구들과 하면 언제나 즐거워. 가위바위보 술래잡기도 뽀로로와 하면 언제나 즐거워. 뽀롱뽀롱 뽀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
반갑대. 안녕 해야지, 안녕. 안녕 안 해? 안녕.
물놀이 하러 오니까 너무너무 신난다. 모두 물놀이 준비해왔지?
그럼!
작아. 작아, 아빠.
짠! 나는 물에서 둥둥 뜰 수 있는 구명조끼를 준비했어.
작아.
나는 튜브.
얘들아, 나는 큰 물고기를 잡으려고 낚싯대를 준비해왔어. <laughs>
그럼 빨리 물놀이 시작하자.
어.
얘들아, 잠깐. 물놀이 하기 전에 준비 운동 해야지.
어.
맞아. 물놀이 전엔 꼭 준비 운동을 해야지 안전하게 놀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보자. 친구들, 우리 준비 운동 함께 해볼까요? 자, 손을 위로 올리고 하나, 둘.
응. 세호야, 손 위로 올리래.
이젠 아래로 하나, 둘. 이젠 노래에 맞춰서 조금 더 신나게 뛰어볼까요? 자, 모두 모두 함께해요. 좋아!
자, 따라해.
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시시시시 신나게 놀아봐요. 모두 모두 모두가 기기기 기분 좋게 놀아봐요. Let's play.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안녕, 안녕, 안녕. 가서 손 악수하고 와. 가서 해, 악수하고 와. 어.
아빠 꽃게 그린 거야?
어.
신난다!
어? 어? 얘들아 저기 봐! 상어가 나타난 것 같아!
정말?
어떡해, 무서워.
우리 고래 친구를 불러보자.
맞아, 고래 친구가 있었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고래 친구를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고래!
이 고래야 얘? 어? 비눗방울 했네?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아, 고래.
살고 있었대요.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예쁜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아우, 다행이다. 우리 친구들이랑 고래 친구 아니었음 큰일 날 뻔했어.
맞아. 우리 친구들이 도와줘서 안전하게 물놀이를 할 수 있었어. 친구들 고마워.
고마워.
어? 신나게 놀고 나니까 살짝 배가 고픈데?
얘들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 먹으려고 맛있는 야채 파이 만들어 왔어.
루피야, 난 야채 싫어. 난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맞아. 이렇게 더울 땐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난 매일매일 먹는걸.
하지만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텐데.
에디, 넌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어. 아침에도 두 개나 먹었잖아. 괜찮아. 난 열 개도 먹을 수 있다고.
에디.
에디.
아이스크림 맛있어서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었더니 꾸르르르르 꾸르르르르 꾸르 꾸르 배가 아파요. 어지러웠죠, 골치 아팠죠, 병원에 갔죠, 주사 맞았죠. 그런데 내 동생들이 하나 먹고 둘 먹고 또 먹겠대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네, 네, 네.
아이고 배야. 아이스크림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에디, 괜찮아?
응, 이젠 괜찮아. 앞으로는 아이스크림 많이 안 먹을게.
그럼 이제 내가 만든 야채파이 먹어볼까? 얘들아, 잠깐만. 자, 맛있게 드세요.
어, 나, 나 됐어.
동글동글 양파는 먹기 싫어 싫어. 내 건 쓰고 보기에도 질색 질색. 제발 제발 맛없는 양파만은 양파만은 이제 그만. 동글동글 맛없는 양파만은 양파만은 빼주세요. 하지마 양파야. 동글동글 양파를 소개합니다. 양파는 야채 나라 백기사.
아빠 저거 안 떨어져.
양파 양파 동글동글 귀여운 양파.
어, 붙였어.
냠냠 짭짭 먹어주면 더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아빠 저거 뒤에 파프리카 붙였어.
아, 그렇구나. 정말 맛있는 야채 맛있게 드세요. 울퉁불퉁 피망은 먹기 싫어 싫어. 빨강 초록 보기에도 질색 질색. 제발 제발 맛없는 피망만은 피망만은 이제 그만. 울퉁불퉁 맛없는 피망만은 피망만은 빼주세요. 하지마 피망아. 울퉁불퉁 피망을 소개합니다. 피망은 야채 나라 도끼사. 피망 피망 울퉁불퉁 귀여운 피망 냠냠 짭짭 먹어주면 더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아, 그렇구나. 양파 당근 피망은 야채 나라 삼총사. 냠냠 짭짭 먹어주면 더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우와, 루피야, 야채 파이 맛있는데?
정말? <laughs> 양파랑 피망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맛있고 몸도 튼튼하게 해주는 야채. 이젠 편식하지 않고 많이 먹을 거야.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뽀로로처럼 야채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죠?
그럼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요리할 때 부르는 파이송 알려줄게. 루피처럼 이렇게 손을 쫙 펴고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 자, 시작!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파이를 만들자. 파이 파이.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파이를 만들자. 파이 파이. <laughs> 재밌다.
얘들아, 오늘 너무 재밌었지?
응, 어린이 친구들과 물놀이도 함께하고 맛있는 파이도 만들고
너무너무 신나고 재밌었어.
친구들, 아쉽지만 이제 헤어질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한 친구들과 인사할까요? 자, 옆에 친구와 손을 흔들며 안녕.
안녕.
앞에 친구와도 안녕.
안녕.
뒤에 친구와도 안녕.
안녕.
엄마 아빠와 꼭 껴안으며 안녕.
안녕.
모두 모두 안녕.
안녕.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개구쟁이 뽀로로, 장난꾸러기 크롱, 우람한 포비, 조그만 해리도 사이좋은 친구죠. 영리한 에디, 우직한 로디, 수줍은 루피, 발랄한 패티도 사이좋은 친구죠. 생긴 건 다르고 성격이 달라도 우리들 친구죠.
어?
때로는 다투고 때로는 도와줘도 언제나 웃고 언제나 이해하는 우리들 친구죠.
너무 좁아. 네 명밖에 너무 많이 나오면 좁아서 못해.
사이좋은 친구죠. 언제나 웃고 언제나 이해하는 우리들 친구죠. 사이좋은 친구죠. 사이좋은 친구죠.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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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안
안녕.
가자.